안녕하세요. 고질라 공룡티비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 리뷰할 제품은 개조 메카가이강 바로 쇼와 고질라입니다. 제가 이 제품을 기다리느라 아마 한 이 주나 걸렸거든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있는 것 같으니까 제가 일단 리뷰를 하겠습니다. 우선은 누구부터 소개할 거냐? 바로 쇼와 고질라를 리뷰를 하겠습니다. 칼을 꺼내서 칼을 샥! 이쪽도 슉! 어, 뭐야? 이게 왜 이래? 샥! 샥! 넣고 박스를, 자, 어이, 어이, 이거 잠깐만요. 이게 이거 좀 뜯고 오겠습니다. 네, 바로 뜯고 왔습니다. 이거 꺼내면 오, 바로 쇼와 고질라 천구백육십오. 역시 새로 나온 제품이니까 더 멋있네요. 일단 이거 치우고 이거 또 치우고, 자, 꺼내면, 자, 얘가 바로 쇼와 고질라 천구백육십오. 이거는 이천이십오 년에 발매했다고 하네요. 이거는 그 영화에서 나오는 모습이 그대로 나와져 있네요. 이거는 뭐 여기다 뭐 꽂는 건가 봐요. 일단 일러스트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오! 자, 이거는 가위로 뜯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건 비운 것 같네요. 자, 쇼와 고질라를 보면, 자, 그 천구백구십오 년에 나오는 그 모습이랑 똑같네요. 왠지 약간 천구백칠십삼 년 고질라랑 좀 비슷하게 생긴 것 같은데, 오, 귀엽네요. 자, 봐도 이렇게 삼백육십 도 꺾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것도, 어! 이거 왜 삼백육십 도 꺼! 어! 자, 돌릴 수 있습니다. 오, 꼬리는 돌지 못해요. 이것도 돌 수 없구나. 이것도? 이건! 어! 못하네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하는 것 같네요. 네, 돌기는 당연히 작네요. 근데 얼굴 표현을 보면 좀 왠지 좀 귀여운 느낌인 것 같은데, 어떤 사람은 이 고질라 보고 못생겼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저는 귀엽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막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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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막 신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그거는 그 라돈이랑 고질라가 갑자기 그 우주에 가가지고 갑자기 킹기도라랑 갑자기 맞서게 되는 거죠. 근데 원래는 모스라도 있어야겠는데 그거는 천구백육십사 년에 나온 거라. 근데 어쨌든 이 고질라랑 그 쇼와 라돈이랑 같이 힘을 합쳐서 킹기도라를 무찌를 수밖에 없다고 하네요. 어쨌든 근데 이 고질라의 키가 오십 미터나 된다고 하거든요. 키가 오십 미터면 아마 한 그 아파트보다 더 클지도 모르겠네요. 어쨌든 그 옛날 모습이랑 똑같네요. 꼬리도 보시면 왠지 옛날 느낌처럼 볼 수도 있네요. 그리고 배도 아주 잘 만들었고 피부도 아주 잘 만들었어요. 그리고 아참, 그 이거 꽂는 게 있더라고요. 이거 뭐 꽂는 게 뭐 맞, 맞을라나 이게? 이게 아닌가요?
잠깐만. 어, 잠깐만요. 아, 이게 설명서가 있네요. 이걸 뭐 이렇게 꽂는 건가? 이거를 이렇게 꽂는 거래요. 이렇게 하면, 오, 여기 막 설치 가능할 수 있네요. 이게 점프하는 모습도 왠지 데미지가 엄청 끝내주네요. 왠지 옛날 느낌처럼. 네, 일단 리뷰는 여기까지고, 그 다음 개조 메카가이강. 자, 박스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칼을 어, 어, 아, 잠깐, 이거 테이프가 단단하나? 자, 뜯고 올게요. 자, 이걸 열면 개조 메카 가이강이 등장합니다. 오, 오! 드디어 나왔네요. 네, 개조 메카 가이강 등장했습니다. 네, 바로 개조 메카 가이강. 오! 요게 보니까 더 멋있는 것 같네요. 진짜 영화에서 나온 거랑 똑같이 생겼어요. 목도 그리고 무기도. 이것도 따갑긴 하네요. 우선 일러스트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보시면 일러스트 보이고, 그리고 날개도 보입니다. 그리고 이건 영어로 써져 있지만 Godzilla Final Wars 막 영어로 써져 있습니다. 이거는 반다이 무비 몬스터 시리즈 이렇게 적혀져 있고, 이거는 오, 막 그림자처럼 막 하얀색이 나와 있습니다. 발매된 제품은 이천이십오 년. 아, 그 쇼와 고질라랑 같네요. 이천이십오 년. 네, 누가 잘 싸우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어쨌든 자, 개조 메카가이강을 리뷰를 하겠습니다. 근데 이 녀석은 그 고질라 파이널 워즈에서 그 X성인들이 만든 바로 메카 가이강. 원래는 갈고리로 돼 있었는데 이번에는 그 개조로 진화해서 이렇게 개조 메카 가이강이라고 부릅니다. 여기는 원래 뾰족하지 않았는데 여기 다 뾰족해 있고, 그리고 무기도 아주 더 세 보이게 탄생한 것 같네요. 근데 이 개조 메카가이강은 키가 백이 미, 아니 백이 미터가 아니라 백이십 미터나 된다고 하는데, 그리고 이거는 그 영화에서 봤듯이 그 모스라의 그 배를 잡고 막 끌려가는 장면이 있거든요. 그치만 저는 파이널 워즈 모스라는 없지만 그 대신 파이널 워즈 고질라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진짜 다 어울리지 않습니까? 왠지 진짜 영화에서 나온 것처럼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때 그, 그 X, 그 몬스터 X가 막 그 파이널 워즈 고질라 몸을 잡고 그 메카 가이강이 이렇게 촥, 촥 이렇게 막 그 상처는 안 났지만 어쨌든 아프게 하려고 그렇게 했는데, 그때 파이널 워즈 고질라가 이렇게 막 돌아가지고 그 X성, 아니, X성인이 아니라 그 몬스터 X가 갑자기 등을 맞았거든요. 그때 그 파이널 워즈 모스라가 나타나가지고 함께 넘어지고 말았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깜빡하게 있는데 제가 지금 쇼와팀을 모여봤는데요. 지금 쇼와팀이 지금 네 개밖에 없어가지고, 근데 다른 거는 그 직구로 살 수밖에 없어서 직구는 못 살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자, 파이널 워즈 팀을 모여봤습니다. 지금 몇 개인지를 세어보니까 지금 다섯 개나 있더라고요. 아직 없는 친구는 그 카이저 기도라, 질라, 그리고 킹시사, 쿠몬가, 그리고 메가기라스, 아니 메가기라스가 아니가 카마키라스, 그리고 또 그래 파이널 워즈 모스라가 없네요. 근데 아쉽지만 지금은 다섯 개밖에 없네요. 아마 그것들은 구하기가 힘들 거예요. 아마 그 다른 것들은 아직 발매가 되지 않는 괴수들도 있고요. 어쨌든 오늘 영상 여기까지. 아, 내가 아직 안 등장했지. 그러면 하나, 둘, 셋, 야! 오.
죄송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미있게 영상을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모두 빠이빠이. 라.